아니, 전 그 지금 말씀 그 아침에 이렇게 하면서 그 생각 전혀 요즘 제가 평상시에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게 이미지가 이렇게 확 떠올라서 그래서 아니 이게 뭔가 <laughs> 제가 전혀 저하고는 관여가 없는 건데 그래서 이거 뭐지? 막 이렇게 하다가 제가 의심을 한 게 뭐 이거 혹시 내 속에 있는 게 나온 건지 아니면 주변에 이런 파장도 이렇게 느껴서 나올 수도 있나? 근데 그런 의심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아니요, 그거는 이제 <laughs> 어떻게 보면 이제 생각의 파편 같은 걸로 생각하면 돼요.
아,
우리가 한번 뭔가 이래 살면서 과거에는 그걸 이렇게 뭔가 그때는 또 이래 나름 생각을 가지고 즐겼던 생각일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런 게 앉아있다 보면 이제 다른 외적인 자극이 없으니까 과거에 있었던 일들이 그냥 불쑥불쑥 떠오르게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의 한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선생님 제가 결혼을 여쭤보는 건지 의심해서 이제 혹시 이제 주변의 파장 이런 것도 올 수 있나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거나
그런 건 미미합니다. 조건 중에서.
아, 예.
사람들이 나는 우리나라 에서 수행하는 사람들이 맨날 뭐 땅의 기를 이야기하고 막 저기 가면 기가 어떻고 이러는 <laughs> 그거 경전에 한번 찾아보세요.
아니 그래서
그런 말 한마디도 안 나옵니다.
<laughs> 아니 내가 예.
우리 마음이 중요한 거지. 어떤 대상이 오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휩쓸리지 않고 그걸 정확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으면 그런 건 아무 문제가 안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거 안 하면 자꾸 뭔가 뭐 기운이니 파장이니 뭐 이런 쪽으로 가면 그 불교가 신비화돼 버려요. 그러니까 그런 게 영향이 뭐 있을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인간의 몸도 뭐 정신적인 뇌파가 있고 다 그런 건 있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그런 거는 수행에 있어서 제가 생각할 땐 되게 미미한 거예요. 그런 거는 별로 중요한 요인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그 별로 중요한 것 같지는 않은데 그거를 제 어쨌건 저한테는 그게 일어나니까 그 작은 거라도 여쭤보는 게 난 건가 아닌가 하다가 네.
아니, 그거는 물어보는 게 그러면 다시는 그런 거에 신경을 안 쓰게 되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예. 그건 바람직한 겁니다. 실제 그 부처님께서 하신 그 가르침의 핵심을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불교를 이해하는데 되게 중요한데 어떤 대상보다는 그 대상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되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부처님 가르침은. 그러니까 이 세상을 이야기할 때도 우리가 객관적인, 부처님은 객관적인 세상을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육체를 통해서 알게 된 세상, 그게 우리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이 왜 일어나느냐? 육체가 있기 때문에 일어난다. 이렇게 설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객관적인 세상은 우리 육체와 관계없이 존재하잖아요. 그거는 사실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 불교적으로 보면. 근데 이 세상을 어떻게 내가 이 세상과 부딪혀서 이해하고 내가 받아들인 그게 세상인 거예요. 이게 문제를 일으켜. 바깥의 객관적인 세상이 문제를 일으킨다기보다는. 그래서 이 마음에 있는 이 세상을 이해해서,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 바깥의 세상을 집착하고 싫어하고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내가 만나는 세상은 다툼의 세상인 거예요. 막 엄청난 그 다툼이 있는 그런 세상인데, 내 마음에서 탐욕이나 성냄이 없고 이러면은 똑같은 세상을 접해도 내 마음은 평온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대상보다는 그 대상을 이해하는 그 마음을 되게 중요하게 본다는 거죠. 이 마음이 오염되지 않으면 그러면은 그 세상도 오염이 안 된다. 세상도 청정하다. 이렇게 보는 게 이제 불교적인 관점인 거죠.
아니, 아니 사실은 <clears throat> 제가 요즘 좀 이렇게 제 머릿속에서 자꾸 이렇게 그 하는 게 있어서 한번 혹시 의문이 나서 여쭤보려고 하는 건데, 그 최근에 제가 아시는 이제 언니가 있는데 70이 넘으신 분이신데 이제 이거는 공부 제가 자꾸 제 마음에서 일어나니까 제가 여쭤보는 건데, 근데 그 제가 뭐 귀신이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좀 약간 겁이 좀 항상 이렇게 밤에 어디 다니고 이런 게 겁이 많은 사람이어가지고 뭐 언니 나이가 드신 분이니까 진짜 살면서 그런 게 본 적이 있냐 막 했더니 그전엔 사람들한테 막 물어보면은 그게 뭐 사람이 있는 사람한테만 있고 없는 사람은 없다 이렇게만 들었지. 근데 그 언니가 아, 실제로 봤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봤냐 그랬더니 아주 어릴 때 이렇게 나무 밑에 이렇게 엄마랑 들어가는데 이렇게 소복 이렇게 하얀 옷 입은 사람이 쪽지지고 아주 이렇게 참하게 이렇게 서 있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럼 그 사람이 그게 그런지 어떻게 아냐 했더니 거기에 있는 사람이 서 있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닌데 그래서 받고 40대가 넘어서 우연히 절에서 이렇게 수행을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옷을 입고 막 올라가더래요. 그래서 올라가서 이제 수행하시러 가시는 분인가 보다 싶어서 스님한테 이제 여쭤봤더니 아 그런 분 없다고. 그래서 이렇게 두 번을 봤대요. 근데 그 뒤로부터 이 겁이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어제 좀 늦게 도착했는데 여기 밤에 저쪽에 저녁 한 8시, 7시 넘으면 저쪽에 이렇게 한 3km 정도가 이렇게 좀 숲길을 이렇게 차를 타고 와야 되잖아요.
깜깜하죠.
네, 그 혼자 그 오는데도 얼마나 무서운지. 그래서 제가 그거 틀고 이렇게 막 왔거든요. 근데 이런 마음을 제가 원래 이게 입원을 통해서 생긴 건 아니, 저는 근데 그 전부터 그런 걸 들으면 뭐 어디 무서운 데 가도 정말 이게 지금 나타날까? 근데 한 번도 나타난 적은 없거든, 저한테요. 근데 그래서 이게 저한테는 이렇게 간혹 살면서 장애가 돼요. 이렇게 오는 거, 그것도 그냥 이렇게 오면 되는데 어제도 차 끌고 오면서 엄청 무서웠거든요.
근데 여기는 밤에 오면 약간 보살님들 약간 무서워할 수는 있어요. 그게 그 귀신 이런 걸 떠나서, 왜냐하면 <laughs> 불이 없고 좀 외진 데라서.
네. 네. <laughs> 아니, 그래서 근데 제가 이제 이런 마음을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누가 이렇게 들으니까, 진짜, 진짜 이렇게 봤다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이게 진짜 있나? 이래가지고 그때부터 이게 뭐야. <laughs> 마음속에서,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볼 때 지금 그것도 이제 똑같은 건데요. 사실 객관적으로 이제 귀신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와 다른 존재들을, 뭐 악이나 이런 존재들을 없다고 보진 않아요. 불교에서는. 그런 게 있다고 봐요. 인간만 있는 게 아니라 천인도 있고 아귀도 있고 뭐 이렇게 보잖아요. 뭐 지금 우리가 동물은 당연히 볼 수 있는 거고. 근데 그런 걸 우리가 보통 사람들은 잘 못 봅니다. 원래는. 근데 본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진짜 봤을 수도 있고 환상일 수도 있어요.
음.
마음이 만들어낸 이미지일 수도 있는데, 제가 옛날에 그 우리 모친하고 이제 그 절에 어릴 때 간 적이 있어요. 중학교 때. 근데 가는데 그때 아까 똑같이 막 하얀 옷을 입은 그 소복을 입은 사람이 막 있어갖고 우리 모친이 겁이 나니까 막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하면서 막 갔던 기억이 나요.
<laughs> 저도 약간
근데 그 다음날 내려오면서 보니까 그게 이제 기와장 쌓아놓은 데다 흰 천을 덮어놨는데 그게 펄럭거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사람이 이제 어떤 그 상태 상황에 따라서 인식의 왜곡이라는 게 있어요. 순간적으로 그걸 이렇게 잘못 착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게 실제로 그게 귀신일 수도 있지만 아닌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 어제,
그래서 그게 내가 어떻게 인식하느냐의 관계가 되게 크다는 거예요. 그걸. 그 상황에 대해서 그게 예를 들어서 낮에 봤으면 그 대상이 나한테 아무런 두려움을 주지 않았을 거거든요.
음,
밤이고 또 그게 이제 밤이고 이래 주변이 어둡고 잘 파악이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걸 그렇게 생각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살님도 지금 사실 그 보살님 마음에서 그런 두려움을 주는 거는 그거에 대한 그 일종의 그런 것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을 못하고 막연한 두려움이거든요.
네, 네,
그걸 직접 본 것도 아니고.
네.
그래서 그것이 일종의 두려움이고 화해한 형태예요. 그런 걸 싫어하는 마음이. 근데 이것도 뭐 세상에 뭐 그런 게 있으나 없거나 사실 있을 수도 있는 거 이제 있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그냥 뭐 두려워할 이유는 별로 없거든요. 그게 실제로 우리한테 해를 끼치진 않거든요. 특별하지 않은 경우는. 그래서 그런 것도 일종의 어리석음하고 좀 관계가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해 어리석음으로 인한 두려움이죠. 그런 걸 이해하면 내가 뭐 이거 괜히 뭐 여기 신경 쓸 거 뭐 있겠냐. 닥치지 않은 걸 미리 걱정하는 거나 다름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그게 영향을 좀 안 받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게 어릴 때 뭐 귀신 이야기 듣고 화장실 가면 무서운 거나 비슷한 겁니다. 그거에 조금 더 이제 버전인데, 우리가 그런 거에 대해서 두렵다는 생각을 자꾸 하다 보면 그게 이제 아, 그런 것은 두려운 것이라고 내 마음에서 이렇게 인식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생각만 해도 또 그 조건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두려워하던 마음이 계속 약간의 그 비슷한 자극만 되면 또 자꾸 일어나는 건데요. 그것 자체가 실체가 없는 거라는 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냥 생각일 뿐이잖아요. 실제로 보살님이 그런 뭐 험악한 경험을 당한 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그런 생각에 의해서 일어나는. 그래서 경전에 보면 그런 말씀도 있어요. 이 마음이 일종의 요술쟁이 같은 거거든요. 뭐 생각이 잘못 움직이면 되게 이상한 것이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거에 영향을, 그런 생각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괴로움들이 많은데, 우리가 보통 불교 수행에서 현재를 자꾸 관찰하게 하고 현재 일어나는 거기에 하는 것은 현재 일어나는 이건 실제잖아요. 실제 나한테 일어나는 마음이고 실제 경험하는 것인데, 보통은 상상으로 막 일어나지도 않은 걸 미리 생각해서 막 괴로워하고 이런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그러니까 실제 일어나는 현상에 자꾸 이런 마음을 두고 우리가 그냥 생각은 그냥 생각일 뿐이라고 이렇게 이해하게 되면 그런 거에 영향을 훨씬 적게 받습니다. 우리가 받는 고통의 거의 한 90%는 다 생각이 만들어낸 거예요. <laughs> 실제로 무슨 뭐가 있어서 그렇다기보다. 네.